더 심했죠. 하여튼 이 마진 저 터널을 빠졌을 적에 진해만 이렇게 보이는데요. 도살장에 들어가는 것 같아. 네, 그러니까 한 30, 한 6, 7년도, 한 40년 전이에요. 그 당시 지옥주 이제 132시간이, 이 IBS 페달링이 엄청 많은 거리를 움직였죠. 그러니까 진해라는 소무도 그 부근에서 페달링을 해가지고 마산 돛섬을 찍어요. 마산 돛섬이라는 데서 거쳐가지고 이 봉업다리 밑으로 여기까지 와요. 페달링에서. 그래서 여기에요. 여기에 오게 되면 이제 그 10시나 11시쯤 돼요. 대부분 야식이. 그러면 여기 와가지고 또 이제 그 불은 국수, 예, 그걸 먹죠. 예, 불은 국수를 먹고 여기서 잠시 휴식을 취해요. 휴식을 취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헤드캐리를 또 하죠. 여기서 고보트를 머리에 이고서 어디로 가는가 하면, 지금은 이제 새로운 도로가 났는데 구터널이라고 있어요. 그 당시는 그 도로밖에 없어요. 마진터널이라는 그 터널을 통과해가지고 내려와서 안민고개로 올라갑니다. 안민고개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가지고 진해 지금 그 파크랜드라는 데 있어요. 그쪽으로 쭉 내려가가지고 작전사령부 있는데 그 입구로 해가지고 그대로 복귀합니다. 그러면 새벽에 보통 한 4, 5시? 5시, 6시 정도 될 겁니다. 그래서 도착하게 되면 뭐 기진맥진하죠. 132시간 무수면에서 이 많은 페달링을 해서 물집이 보통 뭐 5, 6군데 넘죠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밤새고 페달링이죠 뭐. 그래서 한번 이 거리를 한번 오늘 측정도 해보고 어느 정도였는가. 예, 항상 저는 막연하게만 생각을 했는데 이 거리도 한 30km 정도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거리가 얼마인가 한번 볼까요? 예, 그 당시는 이렇게 또 도로가 안 돼 있었어요. 이렇게 가드레일 이렇게 돼 있지 않았고 또 도로를 그냥 가요. 그러니까 그 대열이 그렇게 편성됐을 적에는 그냥 그 차와 같은 도로를 장악해서 가요. 그렇게 해가지고 차가 밀리면 우리가 그 앞뒤 차량을 이제 통제해주면서 먼저 보내고 뭐 그러한 차량 통제를 하죠. 그렇죠. 정확히 지도를 기점으로 하지 뭐, 예, 지도를 이제 모든 건 해도, 해상 이동, 예, 육로, 예, 지도를 가지고 해요. 5만 분의 1 지도, 군사 지도를 가지고, 예, 그렇게 해서 움직이기 때문에. 예. 이제 132시간 이제 그 지옥주가 끝나면 그 당시는 이제 토요일 오전 12시까지 끝나요. 일요일 날 해가지고 일요일 밤 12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오전 12시에 끝나면 식사를 하고 치료를 해요. 그렇게 해서 토요일 오후 일요일까지 휴무를 해요. 전부 다. 그렇게 한 다음에 월요일부터는 정찰학이라고 그래서 좌학을 해요. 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몸을 체력 단련하지 않고 거기서 그러니까 많은 그 환자들이 나오잖아요. 뭐 봉와직염 해가지고 아니면 물집 잡혀서 껍질 벗겨주고 그 치료를 한 일주일 정도 하면 싹 다 나서요 이제. 그래서 정찰학 좌학을 하는 한 일주일을 또 그렇게 보내요. 수업을 하고 그렇다고 턱걸이 안 하는 건 아니고 턱걸이를 하죠. <laughs> 많이 힘들죠, 많이 힘들어. 자, 여기서 좌로. 네. 그러니까 이 거리가 무조건적이잖아요. 그냥 뭐, 예.
여기까지 3.7km.
3.7km, 야, 3.7km, 3.7km, 13km, 20몇 킬로였구나. 3.7km. 이제 이 구터널이죠. 이 도로밖에 없었으니까요. 이 도로를 따라서 그 고보트를 머리에 이고 갑니다. 예. 징글징글 하다고 그러죠. 뭔지 모르고 그냥 가는 거예요, 그냥. 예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만약에 이 거리가 20몇 킬로다라고 그러면 아예 질려버릴 테죠, 뭐 교육생들이. <laughs> 이게 인간의 한계. 이게 가능한가? 예.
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그런데 이게 뭐 그 당시 뭐 기본적인 거였을까요, 교육이. 뭐 어떤 분들은 많은 뭐 이렇게 막 과장되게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, 저는 정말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팩트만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지금 모든 걸 뭐 포장하고 싶지도 않고 있는 것만 얘기해도 다 못하는 건데 안 하고 해보지 않은 걸 한 것처럼 막 이렇게 하면 좀 그렇잖아요. 예.
<laughs>
산 꼭대기에 터널을 만들어놨어요. 지금 6km입니다.
6km? 아니, 그거부터 모래 이곳 움직여봐요. 몇 시간씩. 모래가 없어. 없어요. 전부 다. 이렇게 뚱 이렇게 펑펑펑 해가지고 다 빠져나가고 없어. 모래가.
와.
우리 훈련이 아니고 그 군 자체가 그 문화인 것 같았어요. 그 당시.
음.
저들보다 더 위에 분들 뭐 육해공군 보게 되면 빠따 존나 맞으셨거든요. 다 빠따 맞았어요. 예. 다 빠따 맞, 빠따 안 맞은 사람이 없어요. 그러니 또 특수한 뭐 부대 그 근무하는 사람들은 더 심했겠죠. 더 심했죠. 하여튼 이 마신 저 터널을 빠졌을 적에 진해만 이렇게 보이는데요. 도살장에 들어가는 것 같아.
아.
예, 휴가나 외박 탁 하면, 예, 들어가려 그러면 저녁 밥이 안 먹혀요. 예, 못 먹어요. 밥이 안 먹혀요. 억지로라도 그럼 먹어야 되니까.
잠시 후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실무에 오면 실무 와서도 참 그렇게 시달렸죠, 많이.
여기까지 10km입니다.
10km.
네.
이야. 여기가 대화동 골목이라고 그러죠. 대화동을 통과해서 이제 그 올라가는 거죠. 한 40년, 50년 전에 여기가 눈물고개였다고 합니다.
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이 고개를 넘어가는 게. 그 당시 이쪽으로 이제 군인들이 훈련을 받으러 갈 적에 이 고개를 넘어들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안면고개 여기를 눈물고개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.
정상까지 정확히 15.3km 나왔습니다.
그러니까 봉암달에서부터 이제 올라옵니다. 그러면 이제 새벽 한 2시 정도 될 거예요. 그렇게 하면 뭐 대원들이 그 일주일 그러니까 한 뭐 3일 4일차 되면 이게 뭐 물에 쓸려가지고 하질 못해요. 그럼 어떻게 하는 거면 이제 그 고무보트를 앞에 군 트럭이 앞에 이제 에스코트 하듯이 가죠. 거기 군 트럭에다가 뒤에다가 IBS를 전부 다 묶어요. 1번, 2번, 3번 전부 다 묶어가지고 속도를 4km, 5km 해가지고 갑니다. 그럼 뭐 상상도 못하는 일이죠. 그럼 또 늦게 간다고 그러면 또 그걸 용납을 합니까? 뒤에서 회초리가 작용을 하지.
많이 힘들었죠. 많이 힘들어가지고 엉엉 웁니다. 뭐 난리도 아니죠. 상상도 못하는 일들이죠. 정말 그렇게 했을까라는 정도의 얘기를 제가 간간히 하는데 그렇게 돼요. 그렇게 했을까. 그래서 이제 휴식이 어디서 되는가 하면 여기 헌병 초소였어요, 옛날에. 네, 한 40년 전, 30, 40년 전에 여기 헌병 초소인데 여기 이제 고보트를 전부 다 놓고 휴식을 취합니다. 여기 고보트를 이렇게 막 쌓아놓죠. 옆으로 옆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잠시 또 휴식을 취하죠. 그 당시 이 지옥주 했던 곳을 이렇게 쭉 둘러봤습니다. 예. 거리가 좀 되는 거리죠. 예. 인이 배인다고 그러죠. 그런 훈련들이 평생 잊혀지지 않죠. 뼛속 아주 깊숙이 파고드는 거죠, 뭐. 예. 오늘 이 거리도 예, 참 많이 힘들죠. 만만치 않은 거리죠. 계속 이 안 믿고 이거 오르막길이에요. 한 5, 6km가 오르막길이거든. 힘들어요. 그런데다가 저 봉암다리에서 또 그 마진터널도 계속 오르막길이거든요. 예. 거진 안 자죠. 하루하고 하루 교대하고 하루하고 하루 교대고.
어,
그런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그 훈련관 됐을 적에 교육반장 이렇게 됐을 적에는 이제 새벽에 한 5시, 6시쯤 연병장에 부대 복귀해요. 그러면 간단하게 씻고, 예, 한 점심 먹을 때까지 자요. 한 2시까지.
어,
그렇게 하면 이제 내가 야전 침대를 갖다 놓고서 이제 거기서 자고, 예, 야간 훈련에 계속 참가하고, 그러니까 오후 저녁 거진 같이 거지 뭐 죽주로 같이 하죠. 오전에 이제 교관 요원들은 하루 하면 하루 바꾸고, 예. 보통 한 10시간? 한 8시간.
와,
아까 거기 도착이 저녁 빠르면 어떤 때는 대충 왔어요. 한 8시쯤 도착하기도 하고, 9시, 뭐, 8시, 9시쯤 될 거예요. 어떤 때는 늦으면 10시까지도 되고.
아,
네, 보통 한 8시쯤 도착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8시쯤. 8시쯤 도착해서 움직이면은 10시간 정도 걸으니까, 예. 10시간, 11시간 정도 될 거예요. 맨 꼴찌가 들어와야 출발하잖아.
네네.
그것 때문에 그래. 맨 마지막 조. 많이 뭐 환자가 생긴다든지 뭐 생각지도 못한 이제 7명이 패들링, 이제 6명이 패들링하고 coxswain 1명인데 어떤 때는 뭐 한 명이 또 더 많을 때가 있잖아요. 딱 떨어지지 않잖아. 어떤 조가 분산되는 조도 있거든.
어, 좌회전이 금지네요.
그러면 거기 이제 8명이 돼가지고 아무래도 보트 나가는 속력도 늦잖아요. 거진 안 알겠어요.
어,
그런데 50단위 50단위. 아, 조금 웬만하면 알죠. 웬만하면.
음.
예, 많이 남죠. 교육생들을 하나하나 계속 아이 컨택을 계속 하고 있고, 예, 이름 몰라도 기억은 훨씬 나죠. 6개월 동안 뭐 같이 한솥밥을 먹었는데, 여기 지금 왜 일로 했는가 하면 이 하천이에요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여기 하천인데 이쪽도 많이 겼어요. 고무보트를 메고서 이쪽에. 예, 이쪽도 많이 겼어요.
어, 하천을요.
네, 이 하천은. 이 하천이야 뭐 완전 생수죠, 생수. 먹어도 되는 물이죠 뭐. 길고 긴 진해 시궁창, 정신없이 헤매어 봐도 내 마음에 드는 시궁창 7구뿐이다 하는 형태로다. 이쪽 그 시궁창 많이 겼죠. 아까 그 내려오면 그 대하동 골목 그쪽에 그 시궁창 도로 있잖아요. 시궁창 도로 옆에 쫙 되는 거 그쪽도 많이 겼죠. 로망스 거리 뭐 여기 진해 이런 데는 깨끗한 하천이죠. 아주 뭐, 예, thank you죠, thank you. 이제 부대로 들어가야 되잖아요.
네네.
새벽 한 이제 5시, 4시 정도 됐겠다.
여기까지 25km입니다.
25km요. 30km 좋게 나오는구나. 예. 이렇게 해서 저기 보이죠? 저 안에서 저쪽에서 저기서부터도 한 5km 남을 거예요. 부대까지 들어가는데 5km, 5, 6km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기본이었어요. 지금은 이제 이렇게까지 강행군은 안 하죠. 할 수도 없고.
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
자, 오늘 이렇게 한번 둘러봤습니다. 예. 진해 와서 한 3, 40년 전 그 훈련했던 곳을 둘러보고 또 이곳에 오니까 그래도 바닷물을 한번 적시고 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여기 바닷물 좀 한번 적셨다가 갈까 합니다. 온 김에 적시는 거죠. 뭐 딴 거 뭐 있습니까? 뭐 딴 거 없습니다. 그냥 가면 되지 뭐.
굴껍질이. 아따.